아, 스간다리라면 어땠을까? 스간다리라면 여기서 어떻게 했을까? 아, 이 또 뭐 세대 교체가 많이 일어나서 또 모르는구나. 옛날에 이제 타이런 간지라는 닉네임 쓰던 다리우스 장인 행님이 한 명 계셨어요. 무라마나 트포 그 스간다리 몰라? 스간다리 행님 모르면 롤 헛한 건데, 응?
싸개조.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여진 쉔이네. 여진 쉔? 여진의 영감 텔포 쉔이네. 아무튼 여진의 어, 쉔 쉔 장인분이겠죠? 쉔 선픽을 하셨는데 아마 장인분이지 않을까. 여눈트포 다리우스. <laughs> 네, 랄로님께서 언급해주셔가지고 랄로님이 여눈트포 다리우스를 말씀 주셨으니까 한번 할까? 이번판? 아무튼 이번 판은 티어 구하는 마스터 다이아 일 구간이고 여눈트포 한번 할까요? 각 나오면 할게요, 여러분들. 역법인 것 같은데 킨드가 치속이네. 랄로님께서 진짜 언급을 해주셔서 진짜 물론 우리 감사한 제 감사한 시청자분들도 계시지만 다른 이제 동종업계 유튜버분이 서로 언급해주신다는 게 대형 그 그냥 유튜버분도 아니고 대형 유튜버분이 이제 언급해주셔서 인생을 헛사이지 않았다라는 걸 느끼네요, 여러분들. 일 레벨 이 스킬이네.
쉔 상대로 검 대신 방패 드는 이유가 있나요? 쉔이 초반 라인전 세서 그러나요?
쉔이 아 맞아요. 쉔이 초반 라인전이 엄청 세요, 여러분들. 다리우스가 거리 유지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쉔한테 착취 뜯기고 엄청 힘든데 상대 쉔이 여진이라 지금 좀 이제 딜교환이 좀 수월했던 건데 원래는 엄청 힘들어요, 쉔이. 이렇게 도발 피하는 무빙을 해줘야 돼요. 자, 여는 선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더블유 있는데? 죽었다 이거. 짤 수가 없어. 네, 연투포 갈게요, 연판. 음.
맛있다.
킨드 노플에 쉔 노플. 아, 근데 조합이 우리가 거의 에이피가 없어가지고 게임이 좀 빡센데. 트포까지는 빠르게 나와야 되는데 이거 솔킬을 따야 되는데 쉔이 좀 많이 사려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 너무 잘 당해주는데 진짜 그냥 한 턴 빼고 우리 팀 갈 때까지만 버텨주면 되는데 왜 그 플레이를 못하는 거지? 왜, 왜 그 생각을 못해? 그냥 한 턴 버리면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어야 돼 무조건. 내가 먹어야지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아, 게임 뭐 아직까지는 bottom이 좀 많이 당해준 게 좀 아쉽긴 한데 멘탈도 좋고 게임 포기한 건 아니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휴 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쉔 노텔. 우리 난전하면 우리가 무조건 지는데? 싸우지 말자. 그래서 템 차이 많이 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행이네. 이제 트포가 나왔기 때문에 쉔이랑 나랑 성장력 차이는 엄청나. 그래가지고 쉔은 무조건 뚫을 수 있어. 뚫을 수 있는데 상대의 위치가 중요해. 위치가. 상대 위치가 제일 중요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먹었나? 먹었네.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게임 좀 터졌고. 연운이 무라마나로 빨리, 마나모네가 빨리 무라마나로 업그레이드 돼야 되는데 이거. 오십 초 뒤에 모든 걸 끝내러 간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진이라 느릴 텐데? 킨드가 있긴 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흔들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을래? 어? 아니 쟤 왜 뭐, 뭐에 피 찬 거야? 기발이 저렇게 피가 많이 찬 거야? 야, 기발 피 왜 이렇게 많이 차? 이번 판 스테락 가야겠네. 아, 근데 진 혼자 있을 때 플레이 쓴 거 진짜 개오바다. 아, 나 여눈트포는 완성이 됐는데 엄청 세긴 하거든요 지금. 근데 엄청 세긴 한데 상대도 세요 지금. 상대가 성장이 잘 돼가지고 그게 문제야.
쉔 노플.
라스리안 온 평화가 함께하시.
유치하여.
저녁거리가 생겼어. 나는 구원자가
오케이. Bottom 억제기 까야 돼. Bottom 억제기.
등을 보지 마라.
여눈트포 다리우스라서 W가 엄청 세요. 엄청. 킨드는 내 W 데미지를 계산하지 못했을 거야. 그래서 궁도 못 쓰고 죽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른쪽으로 꺾고 나 플레이 삼십 초. 마지막까지 집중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캐리해야 되는 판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말아요.
오케이, 지지 캐리. 와, 이걸 캐리하네. 랄로님 덕분에 이겼다. 여눈트포 다리우스간을 했기 때문에 이겼어. 인정? 이게 바로 여눈트포 다리우스. 아, 근데 제드가 잘했다. 제드가 잘했고. 아, 근데 이걸 캐리하네 진짜. 엄청 힘든 게임이었는데. 딜량 일 등이야. <laughs> 딜량 일 등이고 받은 피해량 이 등이네. 아. <laughs> 근데 킨드가 궁도 못 쓰고 W에 녹아가지고 아마 엄청 놀랐을걸? 어, W 데미지 왜 저러냐고 막 사망 정보창 열어봤을 거야 아마. <laughs> 맞지? 좋았다. 캐리.